반짝반짝 빛나는 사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배울 부분은 사 학년 이 학기 삼각형 단원의 구 차시 얼마나 알고 있나요? 입니다. 수학책은 사십사에서 사십오 쪽을 펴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에 관한 여러 가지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교과서 사십사에서 사십오 쪽에 이번 단원에서 배운 내용과 관련된 문제 여섯 개가 있습니다. 선생님과 같이 확인해 보기 전에 영상을 잠시 멈추고 여러분이 교과서에 스스로 한번 풀어보세요. 문제를 다 풀어보았나요? 그렇다면 선생님과 같이 확인해 봅시다. 문제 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 볼까요? 왼쪽에 있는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래요. 어떠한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었죠? 맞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에요. 자, 그렇다면 네모가 가리키는 이 변의 길이는 얼마여야 할까요? 맞습니다. 왼쪽에 있는 사 센티미터 변과 길이가 같아야겠죠? 그래서 네모 안에 들어갈 알맞은 수는 사 센티미터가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래요. 어떠한 삼각형을 정삼각형이라고 했었죠? 맞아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삼각형이었죠? 자, 그렇다면 빈칸에 들어가야 할 알맞은 수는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정삼각형은 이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야 하므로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인 삼 센티미터가 되어야겠네요. 문제 이 번으로 넘어가 볼까요? 길이가 같은 빨대 세 개를 변으로 하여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을 말해봅시다. 색깔이 다르고 길이가 같은 빨대 세 개가 있네요. 이 빨대를 각각 삼각형의 세 변으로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길이가 같은 세 개의 빨대로 삼각형을 만들었어요. 이 삼각형은 어떠한 삼각형일까요? 네, 맞아요. 여기 보니까 두 변의 길이가 서로 같아요. 그래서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해줄 수 있겠죠. 어, 그런데 밑에 있는 이 초록색 빨대도 나머지 두 빨대와 길이가 같으므로 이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도 모두 같다고 할 수 있겠네요. 따라서 정삼각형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번엔 각을 볼까요? 삼각형에 있는 세 개의 각의 크기가 어떤가요? 모두 구십 도보다 작은 예각 삼각형이네요. 그래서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할 수도 있고 정삼각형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예각 삼각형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문제 삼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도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말해보래요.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등변 삼각형은 우리 이번 단원에서 배웠듯이 두 변의 길이가 같고 또 두 각의 크기가 같았어요. 자, 두 변의 길이가 같음을 확인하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네, 자로 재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각의 크기는 어떻게 비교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두 각은 각도기로 크기를 재어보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자로 먼저 재어볼까요? 자, 한 변을 재었더니 육 센티미터, 나머지 한 변도 재었더니 육 센티미터. 서로 길이가 같네요. 아, 그래서 두 변의 길이가 같으므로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두 각을 비교해 볼까요? 각도기로 한 각을 재었더니 삼십오 도, 다른 한 각도 재었더니 삼십오 도. 아, 서로 두 각이 크기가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네요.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임을 알려면 두 변의 길이를 재서 확인할 수도 있고 두 각의 크기를 재어서 확인할 수도 있어요. 문제 사 번입니다. 네모 안에 예각 삼각형은 예, 직각 삼각형은 직, 둔각 삼각형은 둔을 써 넣으래요. 같이 해볼까요? 첫 번째 삼각형은 세 각이 크기가 어떤가요? 맞아요. 세 각의 크기가 모두 구십 도보다 작으므로 예각 삼각형이고요. 두 번째 삼각형은 어디에 직각이 보이죠? 맞아요. 여기에 직각이 보이므로 얘는 직각 삼각형입니다. 세 번째 삼각형은 여기 두 각은 구십 도보다 작은 예각이지만 여기에 둔각이 있죠? 그래서 둔각 삼각형이네요. 밑으로 내려와서 네 번째 삼각형을 봅시다. 이 삼각형에는 두 개의 예각이 이렇게 있고 나머지 한 각이 어떤가요? 직각을 이루고 있네요. 그래서 이 삼각형은 직각 삼각형입니다.
다섯 번째 삼각형은 이렇게 두 개 예각을 찾을 수 있고 나머지 한 각을 보니 구십 도보다 조금 큰 둔각이네요. 그래서 둔각 삼각형입니다. 마지막 삼각형은 세 각의 크기가 모두 어떤가요? 구십 도보다 작네요. 그래서 예각 삼각형이에요. 잘 확인해 보았나요? 그러면 문제 오 번으로 넘어가 봅시다. 고양이 모카가 오각형 그림을 보면서 말하고 있네요. 그림과 같이 오각형의 꼭지점을 이었더니 둔각 삼각형이 네모개, 예각 삼각형이 네모개 생겼어요. 라고요. 그러면 네모에 들어갈 알맞은 수는 무엇일까요? 자, 오각형을 볼까요? 오각형의 꼭지점을 이렇게 이었더니 삼각형이 총 세 개가 나오네요. 자, 일 번 삼각형의 각을 살펴보면 어떤가요? 두 개의 예각이 있고 하나의 둔각이 있죠. 그래서 일 번은 둔각 삼각형입니다. 이 번의 삼각형을 볼까요? 각 세 개가 모두 어떤가요? 네, 세 각이 모두 예각 삼각형입니다. 그래서 이 번은 예각 삼각형이고요. 삼 번은 네, 이 두 각은 예각 삼각형이고 나머지 한 각은 일 번과 마찬가지로 둔각이 보이네요. 그래서 삼 번은 둔각 삼각형입니다. 그러면 빈칸을 채울 수 있겠죠? 둔각 삼각형이 몇 개? 하나, 두 개. 두 개. 예각 삼각형이 하나, 한 개 생겼어요. 이렇게 빈칸을 채워주면 되겠네요. 마지막 문제 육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보기에서 설명하는 도형을 그려볼까요? 보기의 조건은 총 세 개가 있네요. 함께 살펴봅시다. 첫 번째 조건은 변이 세 개여야 한대요. 아, 변이 세 개인 도형은 삼각형이었죠? 삼각형을 그려주면 되는데 두 번째 조건을 보면 두 변의 길이가 서로 같아야 한대요. 아, 그럼 삼각형 중에서도 이등변 삼각형을 그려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조건 볼까요? 마지막 조건은 한 각이 둔각이어야 한대요. 아, 이등변 삼각형이면서도 어떠한 삼각형? 둔각 삼각형을 그리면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오른쪽 모는 종이에다가 한번 그려봅시다. 먼저 변 하나를 그려주고 이등변 삼각형을 그려주기 위해서 이 변의 정가운데에서부터 보조선을 그어줄게요. 그 다음에 양 끝 점에서 이 보조선의 한 지점으로 선을 그어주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이렇게요. 어, 그런데 각을 살펴보니 이렇게 그리면 여기가 둔각이 안 돼서 예각 삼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둔각 삼각형으로 그려주기 위해서는 좀 더 아래로 선을 그어서 그려주면 위에 있는 이 각이 둔각이 되겠네요. 다른 방법으로도 그려볼까요? 이번에는 한 변을 이렇게 세로로 먼저 그어줬어요. 그 다음에 두 변의 길이가 같게 그려줘야 되니까 어, 이 처음 그린 변의 중간 지점에서 보조선을 그어주고 변의 양끝 지점에서 이 보조선을 향해 선을 그어준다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이렇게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런데 이 경우도 보니까 이 한 각이 둔각이 아니라 직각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 안 되고 조금 짧게 그려준다면 이 각이 둔각이 되겠죠? 그래서 둔각 삼각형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사 학년 여러분, 오늘도 선생님과 열심히 공부하느라 정말 수고 많았어요. 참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